마가복음 15장 47절입니다. 때에 막달라 마리아와 요세의 어머니 마리아가 예수 둔 곳을 보더라. 그때 그 막달라 마리아, 주님의 사역은 육신이 장사된 그것으로 모든 것이 끝난 그것이 아닙니다. 미래를 바라보는 여인의 눈동자를 통해서 다음 시간이 준비되고 있습니다. 일곱 귀신 들려 사탄의 완전한 종이었던 막달라 마리아가 이제는 주님을 영접함으로 하나님의 그 자녀의 모습을 회복하게 됩니다. 그리고 요세의 어머니 마리아가, 그리고 그 미래의 여인들은, 미래의 여인들, 막달라 마리아와 요세의 어머니 마리아요. 앞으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에게 더하여 완성하는 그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여기서 작은 야고보란 이름이 없습니다. 이제 예수를 영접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은 이제 이는 이제 예수를 영접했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통해서 구속사의 아름다운 그 역사를 하나님이 더하실 것입니다. 이 의미를 생각하면 그래요. 그들은 그 둔 장소를 보았다. 이들이 멀리서 확인한 이 장소에서 예수님께서 주님에게 더하시는 장소에서 주님에게 더하시는 하나님의 그 역사를 이들이 보게 될 것입니다. 이 여인들이 자신들이 할 일이 남았다고 생각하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도 예수를 통해 하실 역사가 아직 남아 있습니다. 요셉이 예수님의 시신을 안치한 장소는, 요셉이 예수님의 시신을 안치한 장소는 막달라 마리아와 요셉의 어머니 마리아가 본 것과 같이 성부 하나님께서도 확인하였을 것입니다. 그리고 다음에 더할 하나님의 역사를 준비하셨을 것입니다. 이제 영원한 안식이 아니라 하루 안식이 주어집니다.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하루를 쉬셨던 그것과 같이 세상은 정적이 흐르게 됩니다. 47절 그때 그 막달라 마리아 그리고 요세의 어머니 마리아가 그들은 그 둔 장소를 보았다. 막달라 마리아와 요세의 어머니 마리아가 무덤을 확인했습니다. 여기까지 보겠습니다.